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마음의 눈을 밝히사 성령이 무엇인지
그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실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의 역사하사 죽은 자들 하늘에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종하게 하시고 만물 위에 그의 머리로
그
다 같이 하겠습니다.
교회는 그의
그의 만물 안에서
그의 몸이니 충만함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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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 말씀 통하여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같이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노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기도의 모습, 기도의 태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어요. 어, 십육 절에 보면은 그치지 아니한다. 이 말은 나는 기도를 멈추지 아니한다. 기도에 대한 호흡을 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쉬지 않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목회자는, 오늘 이 바울은 목회자잖아요. 목회자는 교회를 위하여서 쉬지 않고 기도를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담임으로 어, 기한적인 목사로 있지만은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을 계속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계속 생각하고 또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쉬지 않게 계속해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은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원어로 보면은 뭐냐면 유카리스트, 그걸 뭐라고 하냐면 성찬이라고 합니다. 그 성찬을 다른 말로 말하면은 예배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기도가 단지 그냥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께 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예배적인 감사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니까 예배의 형식, 예배의 어떤 본질적인 자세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랑하는 우리 귀한 어, 성도님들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단지 그냥 감사하면서 기도한다 이 정도가 아니라 우리가 이 감사에서의 가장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고의 모습은 예배라는 거예요. 예배. 그래서 그 예배로 통하여서 영광을 올려드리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오늘 새벽 한 세 시에 일어났거든요. 일어나가지고 이제 교회를 위해서 생각을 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에 당면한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이 부분을 하나님 좀 해결해 주십시오. 어떻게 해야 이 교회가 정말 안정이 되고 이 교회가 잘 평화롭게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기도에 응답을 해주시는데 이거를 이야기를 지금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지금 너무 강하게 오늘 아침에 말씀을 주셔서 교회에 주시는 메시지인데 어, 이게 지금 새벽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게 맞는가 싶기도 하고, 또 이게 저만이 결정을 해서 될 일이 아닌데 교단도 함께 협조도 해야 되고, 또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러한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갖고 있는데 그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잘 한번 들어보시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오늘 새벽에 들은 메시지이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들한테, 우리 지금 의회 장로님들 또 우리 은퇴 장로님들한테는 말씀을 안 드리고 처음 말씀드리는 건데, 아무래도 제가 지금 현재 담임 목사로서 목회를 하고 있으니까 목회에 대한 방향에 대한 말씀을 이거는 제가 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방향으로 잘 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지 말까요? 할까요?
저 목사님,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예. 예, 예.
조금 좀 이렇게 어, 이 새벽 예, 말씀 시간이니까요.
안 하는 게 좋습니까? 예, 예.
좀 말씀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목사님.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말씀이거든. 이게 지금.
그럼 말씀이만 하시고요. 네.
예, 예. 어, 교회에 대한 말씀이니까, 이 교회에 대한 말씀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한번 들어보시면 정말 아름다운 교회가 되지 않을까.
네, 예, 예, 예.
감사함으로 제가 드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다 생각을 하니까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교단에 속해 있습니다. 아베 교단에 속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교회는 한국 정통 장로교회에 속해 있었던 교회고, 한인 한국 장로교를 교회를 가지고 있었던 그 전통을 갖고 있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장로교회, 한국 장로교회의 전통은 뭐냐면 장로입니다. 장로의 정체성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장로교회라고 합니다. 근데 이 아베 교단에서 지금 교회가 운영하는 것은 어, 선출로 인해서 장로를 세워서 사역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로 하여금 선거를 하게 해서 대표단을 만들고 또 대표단에서 선출을 해서 장로를 세웁니다. 그리고 장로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 장로교에서는 성도님들이 선출을 해가지고는 장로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장로를 뭐라고 하는가 하면 장로 피택자다 이렇게 해요. 장로 피택자. 그러면 장로가 언제 되느냐? 안수를 교육을 시키고 안수를 하고 나서 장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 피택자는 교회의 장로로서 운영을 못합니다. 장로 안수를 받고 나서 장로로서의 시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교회의 장로라는 것은 참 중요한 게 뭐냐면은 교인들로 인하여서는 선출을 받고 이 안수로 통하여서는 하나님의 위임을 받는다, 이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들로 인하여서 교회의 합의로 인하여서 선출이 되고 안수로 통하여서 하나님께 위임을 받는다. 이게 바로 장로입니다. 그래서 안수를 받아야 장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피택을 받으면은 그 사람을 가리켜서 장로라고 안 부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한국 전통교회 기준으로 볼 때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의회 장로라고 부르는 이 의회 장로는 사실은 호칭이 한국 정통 장로로 볼 때는 장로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베 교단의 법으로 볼 때는 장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니 잠깐만 장로님 제가 마지막까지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아, 목사님 잠시만 제가 말씀드려도 될까요? 목사님?
잘 들으십시오.
네, 그리고 목사님 말씀은 저도 좀 말할 기회를 주실 수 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가 다 드리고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네, 잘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가 뭐냐면은 아베 교단에 속해 있지만은 한국 정통 장로교회거든. 그러니까 우리 정통 장로교회의 이 고유한 특징도 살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교단한테 목사로서, 담임 목사로서 요청을 할까 싶어요. 무슨 요청을 하느냐면 우리 한국교회 정통 장로교회의 특징을 너희가 인정을 해주라. 그래서 너희가 어, 우리가 하는 방식대로 교육을 시키고, 그리고 너희가 법을 어기는 게 아니라 한국 교육, 어, 전통교회 장로의 그 장로의 특징을 살려줘서 너가 우리를 그렇게 배려해주면 안 좋겠나, 안수를 해주면 안 좋겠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장로들을 장로 교육을 시키는데 이 교육은 원래는 장로 선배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은퇴 장로님들이 장로들 교관이 되어서 그렇게 교육을 시키면 참 좋겠나 하는 오늘 아침에 그렇게 한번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한국 교회 정통 장로도 세우고, 그리고 또 아베 교단의 법도 잘 준행하고 그렇게 하면 안 좋겠나 하는 마음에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야, 하나님께 아침에 제가 이제 기도를 이렇게 쭉 했어요. 하나님, 참 우리 교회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외에서 오랜 시간 동안 몇 분들의 기도로 시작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 이렇게 인도하신 게 하나님이신데, 또 우리 하나님께서 더 우리 교회를 든든하게 더 풍성하게 세우시려고 하나님께서 또 이러한 일들을 맞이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기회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라고 제가 오늘 기도가 아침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금 담임 목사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는 목회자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교단에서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잘 모르고, 또 우리 장로님들이 또 어떻게 이해를 하실지 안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담임 목사로서 목회적 관점으로 오늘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교회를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해 주시고, 이렇게 선하게 귀하게 잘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갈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보면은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 예배에 대한 감사의 그 기도가 그치지 않는 것이 누구로 통하여서 하느냐 하면 사도 바울 목회자로 통하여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귀하고 소중한 것은 뭐냐면은 담임 목사가 어떤 상태에서 어떤 마음에서 어떤 하나님 중심에서 성령의 어떠한 역사하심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시는 것으로서 교회가 방향이 움직이지고 교회가 방향성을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지금 현재 구성되어 있는 의회 장로가 의회 장로라는 타이틀을 띠고 권사, 집사, 청년으로 피택된 그 기간에는 그냥 있고 또 우리 장로님들이 또 교관이 되어서 믿음의 선배로서 잘 장로가 어떤 것이다 하는 것을 잘 가르치고 또 잘 설명하고 교회에 대한 또 장로로서의 선배로서를 잘 이야기를 하고 또 저는 우리 교단한테 이야기를 잘 해가지고 너그 교단법은 안수를 할 수 없지만은 안수를 안 주지만 우리 한국 교회의 정통적인 장로회의 그러한 부분을 잘 이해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교단에서 안수를 해줘서 피택 장로가 정말 정식 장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 참 힘든 일이에요. 전부 다 의회 장로도 동의가 필요하고 은퇴 장로님들이 또 헌신도 필요하고 교단에서의 허락도 필요하고 이런 것이 다 필요한데 저는 이 모든 것이 잘 되면 우리 교회가 정말 아베 교단에 있는 이 속해 있는 이 교단 안 틀에서 우리 한국 교회의 정체성을 잘 지켜가면서 갈 수 있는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이런 교회가 되면 좋겠다. 오늘 이런 제가 기도하면서 깨닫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에게 목회의 방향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이 교회가 이 방향대로 잘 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음. 이 말씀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했는데 이것은 목회자로서의 갖는 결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요청을 하는데 저의 이 방향대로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모아주시고 하나님의 온전하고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예, 우리 나장로님 지금 예배 가운데니까 장로님 개인적인 이야기는 나중에 저한테 하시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 그냥 기도하시고 마쳤으면 합니다.
음.
우리 이 시간 한번 간절하게 우리 교회가 정말 잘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사실은 지금 현재 의회 장로라 하는 분은 우리 한국 교회 정통 장로로 볼 때는 장로라고 부르지 아니하고 장로 피택자다 불러요. 근데 장로 피택자라고는 안 부릅니다. 그 장로 될 때까지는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부르거든요. 그렇지만은 이 오스트리아 법으로 볼 때는 피택되는 순간부터 장로의 기능을, 그 기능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하되 피택자로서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는 우리 선배 장로님들이 이 장로 훈련들을 한 열 시간이나 스무 시간 정도 훈련을 잘 시켜서 또 저도 훈련을 시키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단에게 이야기를 해서 이 교단은 우리 한국 교회의 다양성을 인정하는 거니까 이게 우리 한국 교회의 다양성 중에 고유한 특성 중에 하나니까 이 부분은 우리 아베 교단 가이스트 목사님 교단이 좀 인정을 해주라, 존중해주라, 그렇게 한번 이야기를 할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해주시고 이러한 방향으로 잘 갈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가주시면 좋겠고, 이거는 여러분 어떤 누구도 이야기를 해도 제가 듣지 않을 거예요. 저는 이 방향대로 저는 나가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현재 담임 목사로 있기 때문에 제 담임 목사로서의 그 의무를 이렇게 여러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잘 받아주시고 그렇게 순종해 주시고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게 가장 좋은 교회다. 이런 모습이 가장 귀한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또 끝나고 나면 여러 가지 후유증도 있을 겁니다. 그럼 그때 또 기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선하게 아름답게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아주 선명하게 주셨어요. 저는 다른 거는 몰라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하시는 거는 제가 좀 압니다. 특별히 지금 제가 여기 와서 목회를 하면서 되어지는 모든 과정들을 볼 때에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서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건 제가 믿어요.
아멘.
그건, 그건 정말 믿습니다. 제가 이 교회에 오게 된 것, 지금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것, 지금까지 이렇게 되고 있는 것, 이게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걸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래서 제 또 담임 목사라는 이 영적인 권위와 이 목회에 대한 방향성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존중해 주시고 잘 따라와 주셔서 교회가 교회답게, 교회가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들이 잘 순종해 주시고 걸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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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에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 이야기가 우리 장로의 이야기가 더 되고 또 우리 은퇴 장로님한테도 이야기가 되고 또 교단에도 이야기가 되고 이게 참 힘든 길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혜롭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하여서 지금 현재 우리 교회 가지고 있는 이 갈등들이 잘 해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비엔나 한인교회를 오십이 년 전에 이 땅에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뿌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네.
하나님의 집입니다.
네.
성령이 역사하시는 성전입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한국 장로교회, 그 한국 장로교의 전통성을 이어받아 장로 중심으로 하나님 이 교회가 여기까지 운행해 왔습니다. 장로들을 하나님께서 교인들로 하여금 선출하게 하시고 어느 기간 동안 잘 훈련시켜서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는 권위의 안수로 통하여 그들에게 장로의 직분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귀한 장로님들의 그 장로의 직분을 잘 행함으로 통하여 오늘 여기까지 우리 교회를 인도해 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 교회가 아베 교단이라는 새로운 교단 속에 들어가는데 하나님, 우리 한국 교회의 전통성을 하나님, 우리는 너무너무 좋은 전통성이니 하나님 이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유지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성도들로 하여금 대표단으로 뽑히고 선출되고 대표단에서 장로로 선출되어 있는 지금 피택 장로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들이 하나님께서 이제 권위를 위임할 안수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와 기회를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게 법으로 볼 때는, 오스트리아 법으로 볼 때는 오직 목사에게만 안수를 하지 장로에게는 안수가 되지 않는 법이 오스트리아 법입니다. 하나님, 이 어려운 일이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셔서 교단을 잘 설득하게 하셔서 교단들이 이 일들을 잘 받아들이고 그들이 축복으로 우리에게 한국 전통교회의 그 장로의 그 직임을 그들로 하여금 안수로 하여금 줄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장로인데 기간이 정해져 있는 장로들입니다. 하나님, 그 직분 주어진 그 임기 동안 최선을 다하여서 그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지금 현재 장로 피택자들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이 교회는 아버지 겁니다. 근데 이 아버지 교회를 이 목사로 통하여 하나님께서 운영하고 계시는 줄 이 종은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 성도들이 이 말씀을 잘 깨닫고 잘 듣게 하셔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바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통치적 역사하심이 제대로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교회는 어느 누구의 교회도 아닙니다. 이 교회는 주님의 교회입니다.
아멘.
이 교회의 주인은 왕이신 주님이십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이 교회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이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저에게 끊임없는 성령의 역사, 지혜와 명철과 계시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이 교회를 하나님 목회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교회가 다 순복하여 순종하여 평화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아멘.
감사가 만족이 자족함이 넘치게 하여 주셔서 이 교회 안에 진정한 주의 평강이 넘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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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 위로 충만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오늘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목회자인 목사에게 주신 메시지다라고 여러분 믿으시고 이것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